저는 자연 사진가인데 인물을 한번 다뤄보고 싶었어요. 3년 동안 열심히 돌아다니고 열심히 찍고 또 오늘 이런 발표회까지. 저는 평생 사진 속에서 산 인생이지만 참 잘 살았다, 잘 해왔다, 그런 제 스스로 만족하고 그렇게 삽니다. 즐거웠습니다. 어떻게 보면 광주의 사진의 교육의 가장 밑바탕에서 시작했다고 할 수가 있죠. 카톨릭 센터에서 사진 강의를 시작해서 그동안 각 대학 많은 강의를 하면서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왔는데, 사진은 그런 것 같아요. 누가 뭐래도 그 시대의 어떤 흐름을 가장 리얼하게 표현하고 리얼하게 구성하고 그렇게 사는 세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사진을 즐기는 후배님들, 사진을 가장 좋은 하나의 아트의 매체로 그렇게 성장시켜 주셨으면 좋겠고, 또 그렇게 될 겁니다. 시대가 지나도 역시 사진은 과학으로부터서 발전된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무한정하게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사진은 더 응용되고 활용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.